아우, 웃고 있는 거 봐. <gasps> 세상에 너무 예쁘다.
아, 이렇게 이쁠, 이뻐질 일이야? 꼬마야? 어?
오빠가 있어요?
네, 오빠
아, 계세요? 어. 지금 또 우리가 있으니까 오빠한테 의지하는 거야? 오빠를 찾는 거야? 설마?
오빠랑 산책은 안 해보셨어요?
했어요.
어, 산책은 잘해요?
근데 오빠랑 나가면 5분?
아, 5분 못 하는구나.
길어야 15분, 20분?
아,
보통 다 5분 만에 들어와요. 진짜 딱 볼일만 보고
아, 이뻐. 아, 이뻐. 그럼 나가.
<laughs> 바로 가.
나가. 보신 거.
어. 그런 빛?
그런 거는 좀 괜찮지 않나?
어, 그
피스룸 뭐, 뭐지?
이름은 뭐였니? 그게 비가 빛이 예전에 했을 때 이제 기억에 거기 이렇게 보수니까 좋은 게 없잖아요.
쇠, 쇠가 이렇게, 맞아.
그래서
이렇게 귀 뒤로 이렇게 넘어갔을 때 무게같이 생겼어요.
<laughs> 어머 세상 어떻게 저렇게 이뻐. 뭐 어떡할 거야.
아, 이뻐.
언니한테 감사합니다 했어? 어? 이야 완전 진짜 견생 역전했네.
내가 볼 때는 지가 왕이야, 지금 이 집에서.
응. 그래?
어, 이 집에서 오빠를 조금 아래로 보고.
아 진짜?
어, 내가 사랑아, 아니, 꼬마야, 자꾸 노랑이. 어, 얘 무서워, 지금. 어떡해, 너무 보더럽잖아.
어 대박. 진짜?
어머야. 언니 만져봐.
부드러?
빨리 만져봐.
알겠어.
이때야,.